안녕하세요. 저는 체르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디서 받은 박, 무슨 봉지에 들어있는 걸 소개해 주겠습니다. 쿠키초코님에게 보내는 거예요. 체르님께 감사합니다. 쿠키초코 선물 맘에 들 거예요. 구도는 또 푸짐합니다. 쿠키초코 감사합니다. 체르님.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죠. 오늘은 정말. 이제 뜯어졌네요. 요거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체르님에게 받은
퍼팩. 퍼팩이 뭐죠? 퍼팩이 뭐냐고요? 퍼팩이 뭔지 보겠습니다.
체르님에게 받은
아, 이거 예쁜 거네요. 음, 퍼팩이고요.
한번 소개를
어, 죄송합니다.
체르님은
어, 죄송합니다. 가끔 이렇게 되거든요.
체르님이랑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는
내가 그랬잖아요.
저는 봉지는
이거는 표현제.
이런 식의 봉지를 받았는데요.
표현제가 뭘까요?
이거는
목공풀일까요? 표현제가?
하겠고요.
표현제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표현제?
뜯어볼게요.
어, 이거 좋은 거다.
가위로 뜯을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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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봉지는 이렇게 되고요.
이거는 액제.
저는 초코살
액제, 액제 괴물인가? 액제 괴물도 아닌데 무슨 액제지?
그리고
음, 액제 괴물인지 뭔지는 모르지만 액제 괴물인가 본데요.
이 박스가도 긴 박스.
액제라니? 진짜겠네요, 액제. 액제 괴물은 아닌데 이게 뭐죠?
네, 우선 처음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공풀인가요?
먼저 저는 그 같은 봉지 같은 거 소개해드리고, 수제 비스로 되고요.
목공풀 좋네요. 목공풀이고요. 이따가 다시 소개해줄 겁니다.
그다음에 이거를 보석이 인형 넣은 거
메모지. 어, 메모지. 메모지고요. 이거는 잠시만요.
를 넣었고요.
이거를 꽉 뜯어야 돼서 잠시만요.
호루라기, 호루라기.
자꾸만 밀게 되네요. 어쩔 수 없지.
그리고
언니가 제가 준 것도 소개하는 거예요.
컬러비즈 만든 물건이라고요. 이거는 한번 아, 이따가 다 같이 뜯어보겠습니다.
응, 이거 뭐지? 언니야, 이거 뭐야?
음,
네, 이거, 이거, 날아가는 거.
아, 죄송합니다. 이거 초콜릿 같아요. 초콜릿. 맛있겠다.
응, 응. 어, 떨어졌네요.
마지막
잠시만요.
물때인데요. 이거
봐봐요, 내가 그랬잖아요.
여기는
이건 뭐지? 와, 이거
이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지막인가.
이거 제가 이거랑 음, 거고요.
어, 제가 갖고 싶었던 거네요. 어, 이거. 이거 진짜예요.
이거는 제가 밀 같은 걸로 만들어가지고 이거는 이거는 아닐 겁니다.
아, 귀여워요. 마티개는 아닌데요. 다시 가르쳐준다고요. 이거는 미니어처 소스 통이나 그냥 소스통이나 이거는 치킨 뿌리는 거, 이거는 끼우는 거예요.
모양을
잘 봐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교환하는 풀보석까지 있는 거고요.
어, 이게 잘 안 끼우는 건데 지금 내 손이 와서 안 되는 거고, 이건 메모지고 이렇게 생긴 거예요. 내가 산 건데 언니가 줬어요. 아니, 아빠가 사준 거예요. 저가 고른 게 아니 엄마가 골라준 거고, 이거 목공풀
그리고
표현제
하트 보석과 돌보석, 동그라미 보석, 하트 보석
지퍼팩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비즈를 소개하겠습니다.
는
비즈를 이전에는 비즈를 소개할 거예요. 비즈도. 어, 죄송합니다.
다음은
의자를 좀 밑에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 다음 또 호루라기고요.
머리가 쿵할 수도 있어요. 머리 안 쿵했네요. 바로 이겁니다. 알겠죠? 이거. 그 햇살 조개비.
안 풀러집니다.
음, 요거 안에는
풀러지.
어, 죄송합니다. 또 밀었네요.
르채
거봐요, 내가 그랬잖아요. 오늘은 그, 오늘은 생길 거라고.
이런 식으로
이거는 팽이, 팽이 해서 구멍 뚫어서 팽이인데, 어, 이게 붙었네요, 핑이. 저 핑 보여줄게요. 여기 같이 있는 건 깨구리 목걸이인데요. 이게 핑이에요. 이거요. 요거. 그 다음에 이거는 액세서리고, 전 액세서리가 하나도 없네요.
초콜릿은 녹으니까 먹겠습니다.
네. 잠시만 어딜 들렸다 간 거예요. 집이에요. 어, 잠시만요. 이거는 판인데 보여줄게요. 이런 판이 여러 가지 있는데 네모는 딴 데서 두 개가 있는 건데 하나는 딴 데서 나온 거예요. 잠시만요. 죄송한데 이게 떨어져서 그런 거예요. 미안합니다. 이거 핑! 이거는 언니가 내가 만들어준 핑. 이거는 만킴 만, 맞춰둔 핑이고 이건 제가 핑이에요. 보석이었더라요. 그래서 제가 그냥 못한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뒤래요. 제가 이걸 한 건데 뒤에는 그냥 하기가 싫어서 한, 하는 거.
그 다음에 이거 밀대 같은 거.
음. 음, 음, 음.
근데 이게 전체적이고요.
잠시만요.
털 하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언니가 좋아하는, 세준 언니가 좋아하는 새끼 같은 깜빡이.
콜불소고요. 이거는 이거는 곰돌이 인형이고요. 저거는 사람 둘이 있는 건데 얼굴만 있는 거고 이거는 팽이 같죠? 팽이가 아니라 고리예요. 그리고 이거는 팽이고 이것도 팽인데 이거는 공주예요. 이, 이거는 겨, 심, 응, 남자 결혼하는 거예요. 지금 응, 얘는 얘는 여자고 얘는 남자예요. 얘 악어. 근데 이게 뭔지는 모르겠네요. 이게 어 이거 칠, 칠 옷인가 봐요. 옷. 아닌가? 뭔지 모르는데 칠 써 있어요.
사과, 미키마우스에 나오는 얘는 지금 쉬고 있는 그 동그란 애고, 이건 거미주고 아이스크림, 여자의 벌, 신발. 저거. 이건 경찰차, 나뭇잎. 이거는 그냥 차인가 봐요. 차, 호랑이, 별, 음. 쟁기, 당근, 어, 저가 만든 거. 네, 여기, 음, 어디더라, 토끼가. 토끼가 어디더라. 여기 토끼가 당근을 필요하죠? 어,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제가 하나를 안 보여줬네요. 여, 여기 제가 이 하트 안 만들었고 그냥 큰 하트를 만들었어요. 이 강아지도 만들었고 이 돼지는 안 만들었고 이 판다도 안 만들었어요. 이 강아지? 알았어요. 근데 하나가 흔들리네요. 봐봐요. 흔들림. 그래서 못 보여주는 거였습니다. 네. 이제, 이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기자활동하는 것 같죠? 제 목소리 좀 봐봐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기다리세요. 빠이.